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 이기는 방법, 한이 빠르게 4수 만에 이기는 수순을 찾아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마가 자, 이 자리 오는 수는요, 시간이 좀 걸립니다. 두 개 없죠? 어디로 넘어갈까요? 이쪽으로 갈까요? 그럼 이렇게 와서 이거 두 수에 이길 수 있는 모양이 안 나오죠? 이건 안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마가 이 자리가 아니고 이 자리를 갑니다. 이 자리 갔을 때 궁이 올라오는 수는요, 마가 이 자리 와서 이제 꼼짝 마죠? 한 수 쉬면 포를 넘겨서 뭐 어디든지 가든 안 가든 포를 넘기면 4수에 끝납니다. 그래서 이 자리 오면은 그러면 한 수 쉬는 수는 어떨까요? 네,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와서 장군 친 다음에 올라와야죠. 그 다음에 포가 깡충깡충 넘어가면 되겠습니다. 뭐 움직일 필요도 없겠죠. 예, 이렇게 넘기면은 이런 모양으로 이기면은 4수에 간단히 이기게 되겠습니다.